오, 모자에 달았지롱. 신기하구먼. 차 안에서 이렇게 하고 찍어보려고, 차. 어?
뭘 찍는다고?
아, 아니 이거 모자에다 단 거 있잖아.
어. 지금 안 찍고 있는 거야?
지금 찍고 있는 건데?
아.
이게 좋다. 모자에다 해놓고 그냥 이렇게 봐도 되겠다. 손목 굳이 안 해도. 손목이 조금 불편해서. 보이나? 아, 이게 느리다. 유후. 아, 여기 세워놨었구나. 우리 용파크. 오룡씨, 어디 가시나요?
마트.
<laughs> 마트 아이쇼핑 가시나요?
얍.
얍. 안전운전 해주세요.
춥다.
음악 저작권 때문에 유튜브로 올릴 때는 이거 한 십몇 분씩 자르면서 편집해야면 된다.
아, 그래? 끌까?
응, 꺼져. <laughs> 오, 차. 뭐야?
어, 거기는 이렇게 되는구나.
<laughs> 저희가 가는 곳은 어디 마트? 터미널 이마트?
터미널
거기가 일렉트로 마트가 있어서 그거 구경하는 재미가 또 쏠쏠하지.
마트도 같이 있어서.
사진 못하지만. 너 얼굴 나와.
어두워.
<laughs> 이게 근데 모니터라 그렇고 아마 실제로 보면 좀 괜찮게 나올 수도 있어. 초밥 드실 건가요?
일단 초밥이 먹고 싶어.
어떻게 그 한 몇 초간 본 영상에서 <laughs> 냉모밀은?
아, 엄청 먹고 싶네. 어우, 맛있지.
<laughs>
아예 초밥집으로 갈까?
어? 초밥집? 일단 이마트 가보고.
응, 그래.
지금 6시랑
응. 딱 배고플 시간이지.
아무거나 다 먹고 싶을
치킨도 먹고 싶긴 해. 어제 치킨 먹었는데.
치킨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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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치킨은 아니야.
피자.
피자는 조금 땡겼어.
이마트 피자 있으니까.
아, 신난다.
그때 이거 remote view 카메라 다 완충하고 뭐 얼마 찍진 않았었는데 완전 완충은 안 돼 있네.
요즘 쓴 거 아니야?
그랬나? 지금 그댈 보는 이유는 그대 얼굴이 조금이라도 나오라고.
아, 내 얼굴.
<laughs> 널 보고 있는 거야. <laughs> 부담스럽지?
내 앞에 애를 보시는 게.
<laughs> 신기해. 이게 워낙 화각이 넓어서 여기랑 옆이랑 다 찍히니까 좀 신기하다. 이제 거의 도착해간다.
여긴 좀 작았던가, 이마트가?
좀 작았던 것 같아. 근데 일렉트로...
어, 이마트 안 하는 날인가?
헐. 어머, 일요일이죠, 오늘.
아, 한다, 한다. 어우, 다행이다.
큰일 날 뻔. 우리 이런은 진짜 없는 편인데.
<laughs> 아, 이러면 진짜 완전 진짜 생골생골 뻔했네.
그냥 안 알아보고 왔을 때 거의 닫혀있는 경우가 많았는데.
다행이다, 그래도.
와, 드디어 채웠다. 하도 없어서 지상에 세웠다. 나 없을 텐데? 아, 아예 없어? 차에? 나 있어, 있어. 나 있어, 있어, 있어. 있어? 있어. 700원이나 있어.
이제 없다 그랬어. 너무하네?
<laughs> 없는 줄 알았지.
너무하네? 쳐다보지도 않고. 아, 이거 불 꺼야 되는구나.
신기하다. 그러네. 신기하다. 카메라 배터리 없나? 설마 카메라 배터리 없는 거 아니겠지?
불 켜져 있어, 근데.
그니까 켜져 있긴 한데. 배터리가 점점 닳아가는 느낌.
어, 스타벅스네. 커피 하나 먹을래?
커피?
어, 없다, 이거. 돈.
괜히 커피 먹을까?
커피 하나, 나 이게 돈 있어.
있어?
나 하나 무료다, 그리고.
헉, 진짜?
근데 아이스만 되는 거 아니야?
뭐라고? 아이스?
쿠폰 있어, 나. 어, 다 되나 보다.
가자, 가자, 가자.
영음료 딸기 이런 것만 빼고 다 돼.
뭐 먹지?
티 음료 사이즈 업그레이드 불가?
그냥 하나 작은 거 먹자. 어차피 밥 먹을 거니까. 이따가.
체스트넛 골드티 라떼? 이걸로 쓸 수 있네.
돼지다. 귀여워. 이쁜 게 없네. 이거 되게 심플하니 이쁘다. 이건 뭐야? 보온. 다 돼지 그런 거군, 돼지. 돼지가 안에 들어있다.
응.
귀엽다.
막 세면 어떡해?
어?